예, 마샤딕입니다.
형, 저 고민이 있어요. 근육 키우려면 세트당 팔에서 십이 회가 가장 좋다고 해서 그렇게 하긴 하는데 몸에 별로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자스가 스쿼트랑 차례를 막 같은 횟수로 운동해. 운동마다 근육이 잘 붙는 횟수나 세트수에 맞춰서 운동을 해야지.
네? 그럼 팔에서 십이 회 하라는 사람들은 왜 그런 거예요?
그것도 이유가 다 있어. 속근이랑 지근이라고 들어봤어?
아, 당연히 들어봤죠. 폭발적인 힘을 내는 건 속근, 지구력이 좋은 지근.
그렇지 그렇지. 딱 거기까지만 하네.
그럼 그것 말고 딴 게 또 있어요?
근육 부위마다 속근, 지근 비율이 다 달라. 근데 부위마다 비율을 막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반복수를 조절할 수 있겠어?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네 그냥 대충 중간쯤 되는 여덟 개에서 열두 개로 막 퉁친 거야.
아, 그럼 속근을 주로 쓰는 운동이랑 지근을 많이 쓰는 운동이랑 횟수를 다르게 해야겠네요?
인자 말귀를 좀 알아먹네. 그런 거를 모르고 스쿼트고 사레레고 뭐고 횟수만 채우려고 하니까 몸이 막 안 크는 거야. 그래서 운동별 최적의 횟수랑 세트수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는 그대로 해봐. 이것만 알면은 멸치 탈출 니도 막 충분히 가능하다니까네. 첫 번째로 무식하게 무게 많이 드는 운동들이 이제 뭐 삼 대 운동, 오 대 운동 이런 운동은 고중량 저반복으로 때려줬을 때 근성장을 최대치로 뽑아낼 수 있어.
아니, 벤치나 스쿼트 반복 횟수 높여서 운동하면 충분히 자극을 먹는데 굳이 왜 위험하게 중량을 쳐야 돼요?
이놈의 자식! 고중량을 막 번쩍번쩍 들면은 고반복은 막 자동으로 되는 거야. 벤치, 스쿼트, 데드 막 이런 운동들은 온몸의 협응력이라는 걸 끌어다가 힘을 쫙 다 쓰는 운동이니까는 무게를 적극적으로 높일 필요가 있다는 거지. 벤치할 때 봐봐. 목에 막 핏대 세워가면서 막 죽을 동안 살동 막 밀어 올리잖아. 힘이 막 어마어마하게 드는 거야. 야, 따마 막 힘을 얼마나 쳐시면 막 오줌까지 지려붙네. 고중량 운동을 할 때는 많아도 팔 회, 때에 따라서는 삼 회까지 횟수를 줄이고 무게를 늘려야 돼. 반복 횟수가 얼마 되지 않더라도 무게를 높여놓으면은 고반복은 막 그냥이야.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그럼 세트 수는요?
저 어디 뭐 박사 나으리들이 막 연구를 했다 카대. 거기서 막 근육당 사십 회, 많으면 칠십 회 정도 운동하는 게 근육이 잘 붙는다고 하더라고. 한 세트에 팔 회 한다 치면은 보자, 팔 사 이십사, 팔 오 사십, 어, 최소 다섯 세트 이상 해주면 돼. 아니면 세트 수를 좀 낮추고 다른 가심 운동으로 볼륨을 채워주면 되는 기야.
와, 그동안 벤치 횟수 채우는데 급급했는데 중량 높이고 횟수 줄이니까 고작 다섯 번 들고 가슴 다 털렸어요. 뒤질 것 같네 진짜.
중량 칠 때는 휴식 시간을 좀 더 여유있게 두고 푹 쉬어야 돼. 무거운 거를 들면 근신경계가 어떻게 쉬어? 종갓집 며느리 막 김장 담그는 거 맨치로 상당히 고된 거야. 그래서 평소보다 여유있게 삼에서 오 분 정도 쉬어도 괜찮아. 데드리프트나 스쿼트 같이 중량을 많이 쓰는 운동들은 이런 식으로 해야 효과를 꽉 채워서 뽑을 수 있어.
이래서 헬창 형들이 고중량 저반복을 하는 거구나.
무기 쳐시면은 이제 중량을 내려서 고반복했을 때 뽕을 막 뽑을 수 있는 운동을 해봐야지. 덤벨 프레스 있지? 그거를 고반복 해주는 거지.
아니, 아까 고중량 저반복 해보니까 자극 지리던데 덤벨 프레스도 고중량 치면 안 돼요?
네가 뭐 고중량 덤벨 들고 벤치에 눕기나 누울 수 있을 것 같아? 이 덤벨 프레스는 가동 범위도 벤치 프레스보다 커지고 컨트롤하는 것도 어려워서 벤치 프레스보다 중량이 훨씬 내려갈 수밖에 없어. 덤벨 프레스 할 때는 생각 없이 그냥 하지 말고, 자 이래 이래 약속 가슴으로 새끼손가락을 막 찡군다는 생각으로 해봐봐. 가슴 근육 막 두툼하게 볼록해지는 거 내 약속한다. 이런 운동은 십이 회에서 십오 회까지 해주면 좋아. 횟수가 늘어나는 만큼 세트 수는 우회해야 돼. 적당히 내려줘야겠지.
아, 바벨이랑 덤벨이랑 아예 컨셉 자체가 다르구나. 근데 형, 벤치프레스하고 바로 덤벨 프레스까지 하니까 손목이 아파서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손목이 아파? 이 자식아, 니 wrist strap 안 찼구만. Wrist strap도 안 차고 뭐 얇은 손목으로 그 무거운 바벨이고 덤벨이고 막 밀어제끼는데 손목이 안 아픈 비정상이지. 자, 이렇게 wrist strap 똘똘 감아서 손목에 꽉 차주면은 벤치프레스고 막 딥스고 막 쭉쭉 밀 수 있어. 아픈데 참고 하면은 나이 들어서 골병 들어.
오, 이거 그냥 개폼으로 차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차니까 진짜 장난 아니네. 근데 이건 어디서 사요?
라이코스.
뭐, 뭐요?
라이코스.
라이코스? 그게 뭐예요?
아, 요새 없어졌나? 아, 그렇구만. 그 밑에 뭐 댓글에 압정인가 못인가 뭐 박을 수 있다 카대. 뭐 거기다 박아서 달아놓을 테니까는 들어가서 하면 되겠네.
오늘도 좋은 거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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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가자. 푸시업 하러.
네?
푸시업 해야지.
네, 많이 하세요.
푸시업까지 하고 입 뭐 달달구리하면 초콜릿 줄라 했더만 아놀드 간단다. 나 이거 니 뭐라.
아씨, 푸시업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운동 가르쳐줘. 먹을 거죠. 니는 하루에 세 번 내한테 절해야 돼.
아, 빨리 알려줘요. 빨리 하고 가게.
푸시업은 뭐야? 맨몸 운동이지. 다칠 일이 거의 없어. 마지막 운동은 안전한 맨몸 운동으로 실패 지점까지 털어주는 거야. 횟수를 정해놓지 말고 더 이상 못 밀어 올릴 때까지 짜두는 거지. 고중량하고 고반복하고 너덜너덜하게 털린 상태에서 국물까지 막 쭉쭉 짜듯이 운동해주면 집에 가서 샤워하려고 거울 앞에 딱 섰을 때, 야, 이게 진짜 내 가시 맞나? 막 싶을 거야.
형, 맨날 횟수 조져서 펌핑감에 취해 있었는데 종목별로 중량이랑 반복수 다르게 해보니까 운동 강도 정말 지리는 것 같아요. 벌써 가슴 근육량 오 킬로그램는 는 듯. <laughs>
이 초콜릿을 잘못 모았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앞으로는 맨날 모든 운동을 막 기계적으로 여덟 개, 막 열두 개만 할 게 아니고 목적에 맞게 무게나 횟수를 조절해가면서 똘똘하게 해주면은 근육량 늘어나는 속도가 확실하게 차이가 날 기야. 여러분도 이런 다양한 방법을 운동 루틴에 적용시켜보세요. 정체기가 막 무서워가 대번 달아날 겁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사딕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